안녕하세요, 줌덕라이프입니다. 오늘은 또 우리 빈님께서 우리 태영이가 쏘아올린 공, 바로 커피콩빵. 전에 그 콕콕 콕 스파게티, 참치 마요, 반숙 계란 얘기해줘서 제가 그 전 영상에서 그걸 한번 먹어봤었는데요. 오늘은 커피콩빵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강릉에 그게 유명하대요. 커피 콩빵.
네, 맞아요.
그거 먹으려고.
커피콩빵? 커피콩빵? <laughs> 커피콩빵.
우리 커피 콩빵, 커피 콩빵, 커피 콩빵 사올 수 있다.
저도 발음이 잘 안되네요. 커피콩빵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제 밤에 배송이 왔거든요. 너무너무 궁금해서 20초 live in 강릉 방탄TV를 보고 바로 주문을 했습니다. 바로 그 강릉 중앙시장에서 판매하는 그 커피 콩빵인데요. 제가 먹어보려고 구매를 했습니다. 저도 처음 먹어보거든요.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. 커피 콩빵 요렇게 포장 생겼고요. 열어볼까요? 이렇게 열립니다. 이렇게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귀여워. 여긴 좀 찌그러졌다. 이렇게 생겼군요. 진짜 커피 콩빵 모양이네요. 오, 크기는 요만해요. 딱 호두과자 사이즈? 아, 뒤에 써있다, 뭐가. 저는 19짜리를 샀고요. 이게 하나에 1,000원이에요. 그래서 19에 10,000원.
얼마예요?
먹어보겠습니다. 이 커피콩빵은 후기를 써주셨는데 우유랑 먹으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우유 준비했고요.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아아 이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. 과연 커피콩빵과 우유하고 커피는 어떻게 어울릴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, 되게 부드럽게 그냥 이렇게. 저는 팥이 들어있는 걸 샀거든요.
커피 콩향, 커피향, 커피향이 납니다. 다시. 부드러운 카스테라 재질이에요. 일단 우유랑 먹어보겠습니다. 커피 콩빵하고 우유를 먹으니까 우유가 커피 맛 우유, 정확하게는 커피향 우유 맛이 나는 것 같아서 되게 잘 어울려요. 태태는 커피는 못 먹지만 이 커피 콩빵 향은 누구나 호불호 없이 좋아할 맛입니다. 그러면 이번에는 아메리카노. 팥도 굉장히 부드럽고 맛이 강하지 않아요. 개인 취향이겠지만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워낙 좋아하니까 사 먹게 된다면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먹을 것 같은데요. 맛은 우유가 훨씬 더 잘 어울리긴 합니다. 우유하고 커피콩빵하고 같이 먹으면 맛이 더 좋긴 해요. 강릉 가게 되면 중앙시장에 들려서 커피 콩빵 매장에 들려서 구매를 해보고 싶습니다. 이게 소가 저는 팥을 샀는데 초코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구매할 때는 온라인상으로 구매할 때는 초코는 없었어요. 팥 맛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